와, 뭐지 이거 어떻게 뺐지? 범인 누구야? 누구야? 사랑이야? 어? 눈 피해? 너야? 너지? 속은? 뭐? 너지? 너가 그랬어? 미쳐버려 정말. 누구야? 사랑이 불어. 누가 그랬어? 어? 어머? 너지? 너가 그랬지? 너가 그랬어? 어? 너가 그랬어? 맞아? 왜 그러는 거야? 당당해 아주. 소금아. 뭐? 누가 그랬어? 너잖아, 그치? 너지? 어, 불쌍한 척하네. 어쭈? 왜 할 말이 많아, 너도? 불쌍해? 어. 아, 진짜. 아, 정말. 이거 어떡할 거야? 사랑아, 물어내. 사랑아? 이거 너가 했어? 너가 했어? 외면하네. 넌가? 너 아니야? 불쌍한 표정. 어? 소금이가 이런 거 하면은 너가 엄마잖아. 말려야지. 좋다고 너도 같이 했지? 잘못했어, 안 했어? 잘못했어, 안 했어? 잘못했어, 안 했어? 반성하는 표정 짓는 거야? 어쭈. 아, 이뻐라. <laughs> 흠흠.